근데 맨날 만나는 애들만 만나. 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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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우리가 자리 우리야 우리 자리야 따인 거 얘기한 거 아니잖아.
아, 아,
아이고. 나이스.
너무 빨리 움직이면 놓치는 게 많다.
뒤로 갔는데 위도우.
평온을 받아들이시.
위도우 뒤에 있어. 조심.
점프하는 꼬라지 보소. 위에 왔어요 위도우. 형 위도우 잡으러 가면 안 돼요?
어디?
위에 아, 아 뭐야 아예 내려왔네. 이거 어떻게 내려왔지 여기?
밑에?
바깥에 있어요 바깥에.
어? 여기로 갔다. 바깥에.
어떻게 갔지 저기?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푹 타고 간 거 아니야?
북소리가 안 났는데? 아 뭐야 거점에 있는데 얘?
아, 그래? 에?
<clears throat> 뒤에 있다. 뒤에 있다니까. 트레. 트레 언제 뛰었어?
뭐야, 또. 와, 뭐야, 아.
게임 개말리네.
왜 이렇게 밀린 거야?
작은 자진. 내 안에 혼돈이
아. 야, 진짜.
나이스.
위도 중앙.
야 어, 어 위도 있구나. 개피.
아, 쳤는데 왜 트레?
눈동자의 내 안에 눈동자로
와, 나이스 월.
아나 부조화.
나이스. 나 나노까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그래, 빠졌고.
뭐하냐 쟤.
조화의 길을
그래 이 층.
응.
일 점 오 층 직.
어, 훅 샷.
봄봄.
어, 죽을 뻔했다.
봄봄봄. 빠졌어.
지원이 간절.
아, 못 잡았다.
그래, 왔어?
네.
아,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윈스턴 보는 중.
어, 우리 아나 어디 있는지 모르.
윈스턴 필.
아, 왜 일 층에 있어?
아.
아.
자만은 조잡한 방.
나이스 둠피. 나이스.
아, 그냥 형 부를 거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갔는데.
가비, 가비. 반피. 역행 빠졌고.
부조화예요. 나이스.
다운, 다운.
아, 인기 너무 무리해.
조화의 길을
아이고 씨.
월에, 월에.
아,
아, 좆됐다. 아. 아. 아나가 힐이 안, 못 따라오네.
아, 잘못 눌렀어.
나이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재웠네? 어떻게 재웠지?
눈동자를 들여다
우리 죽었어, 아나.
아.
그래서 필인데 까비.
작은 차지를
나이스.
빨리 움직여.
야, 살아봐.
나 죽어.
아이.
살 수가 없어, 여기.
거의 뭐 있어, 여기?
아, 야, 우리 윈스턴은 근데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거야?
몰라.
자만은 조잡한 방.
안 보이네.
지금 그냥 약간 자리 먹는 데 의의를 많이 두는 것 같아.
아, 이거 바꿔야겠다, 다음.
나이스.
어, 할, 할만하다.
다 잡아주네. 원숭이부터.
위도, 저기.
원숭이. 좀. 아, 깨우네.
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
위도커, 위도컷.
나이스 디바.
잡냐? 잡네.
한 번만.
낙담하지 마. 처음에는 누구나
어디가 원숭이 잡으러 가냐?
어어.
잡겠냐? 아니 너 말고.
잠깐만, 어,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나이스.
어, 자꾸 지한테 합류하래. 니가 와 미친년아.
어?
아 어리버리 어리버리 존나 까네.
그래, 밑으로 갔어.
윈스턴 진짜 뭐해.
그래, 오른쪽.
방벽 안으로 가면 안 돼요? 이쪽 방벽.
반피.
아, 다 밀려있네. 누구한테 그렇게 밀려있는 거야? 여기 다섯 명이 뭉쳐있어, 왜?
야, 글로 갔다. 윈선 글로 갔어. 아니다, 내 쪽 다시. 아이고, 존나 많네.
비빌만해? 비빌만해?
<laughs> 존나 많아.
아니.
<laughs> 영혼의 맞다이 중.
아, 총알이 없었어.
뭐야, 이거 비벼?
와, 비볐다, 비볐다.
아, 내가 이걸 잡아줬어야
어!
비볐다, 비볐다.
되네.
아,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야, 아나야. 아, 아나 포지션 씨발.
아나가 왜 비비고 있어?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우리 아나 어딨어?
거기 왼쪽에 왼쪽에 젠야타 있다 바로.
아이고.
젠야타 컷. 어? 컷.
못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이거, 아니, 둠피, 둠피만.
오케이, 트랙 컷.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뭐야. <laughs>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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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가자, 이 새끼들아! 가자! 다 잡았다! <laughs> 다 잡았다.
어, 레전드.
이야.
<laughs>
이야. 야, 이거 박치각인데? <laughs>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아, 까위. 아, 얘네 삼 인큐네. 얘네도 다 라떼네. 뭐야, 뭐야, 이거. 뭐하냐, 왜 디바 뭐야?
병신 새끼. 아유 씨발. 와, 근데 다 죽었어.
<laughs> 디바, 디바 레전드.
다 밀렸어. 와.